제가 조만간 노래에 관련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막 엄청 전문적으로 찍는 영상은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거, 노래에 대해서 뭔가 궁금한 거? 예를 들자면은 바이브레이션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아니면 내가 노래할 때 이런 부분에 어떤 팁이 있다든지 그런 것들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볼까 하고 있어요. 발성 강의? 강의까지는 아니고요. 되게 본격적이고 프로페셔널한 느낌은 아니고요. <laughs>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. 노래를 잘하는 거랑 잘 알려주는 거랑은 또 다르거든요. 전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반대도 마찬가지고 그냥 제가 노래를 하는 입장으로서 이러이러했다, 나는 연습을 이렇게 했고, 그냥 팁 정도의 느낌, 가벼운 느낌으로 찍어볼까 하는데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? 그걸 좀 참고해서 찍어볼까 해서요. 노래 강의는 김현우 아닌가요? 아유, 노래 엄청 잘하시죠. 연주하실 수 있는 악기가 있나요? 저는 피아노를 꽤 오래 쳤어요. 근데 지금 이 집에는 피아노는 없고 저는 클래식 피아노를 쳤어가지고 나무로 되어 있는 피아노를 치는 게 저는 더 익숙한 것 같아요. 음역대가 너무 애매한데 굳이 할 수 있는 방법이요? 음역대는 솔직히 조금 타고나는 게 있죠. 목소리가 낮고 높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. 음역대가 애매하다라고 하는 거는 낮은 음도 고음도 좀 둘 다 애매하다는 뜻인가요? 아니면 고음이 좀 안 올라간다 이런 뜻인가? 노래하면서 춤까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. 그거는 사실 그냥 반복적인 연습인 것 같아요. 노래하면서 춤을 추는 게 생각보다 되게 힘들거든요? 진짜 힘들어요. 노래만 이렇게 하는 것도 진짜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 가사나 이런 거를 잘 전달하고 감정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집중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음의 바이브레이션, 끝처리 아니면 그 음의 피치 이런 거를 신경 쓰려면은 집중을 진짜 해야 돼요. 막 이렇게 노래를 완벽하게 하고 싶은데 춤을 춰야 되니까 그래서 좀 화가 난 적도 있는데 <laughs> 춤을 추면서 라이브 연습을 계속하는 거는 물론이고 워밍업으로 연습실을 동그랗게 계속 뛰어요. 다리를 무릎까지 올려서 이렇게 좀 앞으로 말고 위로 뛰어요. 위로. 높게 높게 뛰면서 노래를 불러요. 그거를 계속했어요. 훈련 느낌이었어요, 저한테는. 그렇게까지 해야지 이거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냥 노래를 따로 부르고 춤을 따로 연습해서는 라이브 하면서 노래를 절대 부를 수 없어요. 저는 메인 보컬이고 노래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도 노래를 하기가 힘들어요. 특히 상체를 이렇게 뭔가 이렇게 쓰거나 뭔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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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는 노래를 진짜 하기가 힘들어요. 몇 살 때부터 가수를 하셨나요? 저는 21살 때 데뷔했어요. 장래희망을 가수로 했던 거는 막연하지만 초등학교 한 5학년, 6학년?
노래방에서 노래 부를 때마다 목소리가 바뀌는데 내 목소리, 음색 찾는 법 좀요.
내 목소리 음색 찾는 법. 목에 힘 안 주고 가장 편하게 아, 가나다라마바사 아, 그냥 이렇게 냈을 때 나는 소리 있죠. 이게 가장 저는 편한 제 목소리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분도 있어요. 자체적으로 목소리를 만들어서 내시는 분들, 저도 옛날에 그랬었고 모방을 해야지 됐었어요. 모방을 해서 이제 사실 그게 제 거에 되는 거니까. 최근에 불렀던 너를 만나를 치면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이게 제 목소리라고 치면 이렇게 편하게 낼 수 있는 방법을 잘 모르고, 혹은 내가 원하는 목소리가 있어서 그렇게 내고 싶어서 걸어서 너를 만나 약간 이런 식으로 부른다든지, 일단은 높은 음 말고 낮은 음에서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그냥 이렇게 딱 냈을 때 가장 편하게 내는 소리가 저한테 맞는 그 음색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꼭. 그래서 고음이랑 저음이랑 목소리가 달라지는 경우도 되게 많고, 저도 그런 적이 되게 많았었어요. 목 관리하신다고 따로 드시는 거? 맨날 먹고 이러는 건 없는데, 목이 아플 때는 스트렙실 먹고 아니면은 차 종류. 근데 녹차 이런 거 말고 그냥 물이나 아니면은 노래할 때는 그게 제일 좋긴 해요. 그 생강차 같은 거? 그런 것들이 좀 괜찮아요. 트로트를 하실 생각은 없나요? 네, 아마도 없을 것 같아요. 여튼 노래에 관한 컨텐츠를 해볼까 합니다.